자, 네 번째 시간입니다. 네 번째 시간에는요, 저희가 그동안 익혀왔던 것을 핸드폰, 스마트폰에서는 어떻게 사용하느냐, 무슨 태블릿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 애플 걸 쓰시는 분들은 애플 앱스토어에 가셔서 DS라고만 이렇게 치셔도 이렇게 DS 파일, DS 비디오 이렇게 쭉 나옵니다. DS 포토는 뭐 사진인데 저희는 뭐 사진 쓸 건 아니니까. 오디오는 음악이에요. 음악인데 뭐 제가 듣는 음악이야 뭐 다 걸그룹 노래나 뭐 그렇기 때문에 아마 선생님들이 관심 없을 거라서 굳이 공유하지 않겠습니다. 그 선생님들 다 갖고 계시잖아요, 좋은 거. 자, DS 클라우드 뭐 이렇게 쭉 있는데요. 저희가 쓸 수 있는 거는 다른 거는 별 필요가 없고요. DS 파일하고 DS 비디오만 사용하셔도 충분합니다. 자, 그래서 DS 파일하고 DS 비디오를 다운받으세요. 다운받으셔가지고 설치를 하십시오. 자, 설치를 하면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DS 파일을 한번 열어볼까요? 로그인하는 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ITCDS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저희 주소가. 그래서 ITCDS라는 거를 여기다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본인의 이름, 아이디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넣는데 비밀번호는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비밀번호를 변경하셨으면 변경하신 비밀번호를 넣으셔야 돼요. HTTPS라는 거는 체크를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장을 해놓으면 다음에 로그인할 때 바로 로그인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장을 해놓는 게 편하겠죠? 매일 매번 치는 것보다. 자, 그 다음에 로그인을 눌러봅니다. 그러면 로그인이 돼요. 그러면 이제 홈이 나오고요. 이제 주일은 제 아내죠. 제 아내이기 때문에 가족 자료실이 따로 있는 거고, 아마 우리 교사분들, 선생님들은 홈하고 대세 브랜치 자료실밖에 없을 거고, 실장님 같은 경우에는 아마 실장님 자료가 따로 아마 폴더가 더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걸 볼 수가 있고요. 대세 브랜치 자료실에 들어가 보면 저희가 사용했던 그 폴더가 쭉 나와 있습니다. 똑같이 드랍박스에 썼던 게 그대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홈 같은 경우는 뭐냐면 본인의 자료를 여기다 올려놓으시면 되는데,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홈 같은 경우는 우리 선생님들끼리 서로는 못 봐요. 자기의 홈이 나오니까. 하지만 관리자인 저는 볼 수 있습니다. 뭐 제가 일부러 보려고 하진 않겠지만 저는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의 사생활에 관련된 거 아주 비밀스러운 걸 넣지 마시고요. 예를 들어서 본인의 뭐 학교 자료실이라든지 학교에서 쓰는 자료, 뭐 지금 대학원에 다니신 분이라든지 아니면 본인의 그래도 이제 사진 저장을 하고 남들이 봐도 되는 괜찮은 사진 같은 경우는 봐도 되고, 뭐 자기의 뭐 문서 자료라든지 하여튼 자기 자료들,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인터넷에 올렸다가 어디든지 자기 편하게 다운받고 싶다면은 이 홈에다가 넣어 두시면 본인이 이 개인 자료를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아무것도 없죠. 예, 아무것도 없고요. 자, 그렇게 해서 DS 파일을 예전에 드랍박스 폴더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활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DS 비디오 한번 볼까요? DS 비디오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이 입력을 하고 들어가시면 제가 넣어 놓은 파일이 있습니다. 예, 뭐 천만 영화, 한국의 천만 영화라든지 뭐 프렌즈 화일, 뭐 밴드 오브 브라더스, 그다음 왕좌의 게임, 워킹데드, 뭐 제가 계속 뭐 업데이트를 하면서 넣을 건데요. 이거는 저희가 같이 한번 볼만한 제가 좋아하는 영화들 넣어놓은 거니까 선생님들께서 이 핸드폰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일단 이제 LTE로 하시면 본인의 무제한이 아니면 LTE로 하면 아마 비용이 많이 나오니까 LTE로 되도록이면 하지 마시고 다운받아서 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한번 라라랜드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 라라랜드 같은 경우 이렇게 또 설명이 나와요. 이렇게 넣어놓기만 해도 자동적으로. 자, 그럼 자막을 어떤 거 설치할 건지, 쓸 건지 나오고 플레이가 나오죠. 그래서 플레이를 해주시면 제가 아까 봤던 부분이 있어서 정지한 부분부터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러면
Yes, we're going to play whatever we want, whenever we want, however we want, as long as it's pure jazz.
자, 이렇게 나왔죠? 자, 한글 자막도 이렇게 잘 나오고요.
Hi, this is Mia Dolan. Yeah, I just missed a call.
화질도 깨끗하게 잘 나옵니다. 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I got a call back.
있어요. 어떻게 봤냐면 여기 위에 보시면 맨 위에 오른쪽에 보시면 TV 모양이 있고 그 다음에 아래 화살표 있고 디귿, 자, 이렇게 다운받는 모양이 있죠. 이거 누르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지금 표시가 되면서 이제 다운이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운을 받고 있는데 다운을 받게 되면 용량이 굉장히 많이 차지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되도록 다운 안 받고 그냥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자, 이런 식으로 활용이 됩니다. DS 비디오를 잘 쓰기 위해서는 다른 거 어플을 하나 더 설치해 주는 게 좋습니다. 뭐가 좋냐면 MX 플레이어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있죠? MX 플레이어. 구글 스토어에 플레이 스토어에 가보시면 앱 이게 어쩌다 보면은 자막이 안 나와요. 그 자막이 안 나는 게 왜 안 나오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그럴 때 제가 여러 가지 어플을 다 이렇게 설치해 봤거든요. 근데 MX 플레이어를 설치를 했더니 이 MX 플레이어를 설치했을 때가 자막이 제일 잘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검색을 하셔서 지금 뭐 다운받고 있나 봐요. 다운받고 있어서 이렇게 버벅거리나? 네, 이렇게 해서 요거를 설치해 주셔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